자, 오늘은 야외 예배에서 보라라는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우리가 야외에서 이렇게 모이는 것이 2년 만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힘든 시간을 보내느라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우리 각자의 사정들, 또 어려운 일들 우리가 다 말하지 않아도 우리 모두가 그런 시간들을 겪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야외에서 예배하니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님은 교회, 성전이라는 공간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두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이 그곳에 계신다고 했으니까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이곳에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네.
오랜만에 야외에 나온 김에 우리가 잠시 평소에는 하지 않았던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잠시 눈을 좀 감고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냄새가 나는지 느껴보시고 한번 소리를 들으시고 냄새를 한번 맡아보시죠. 네, 됐습니다. 눈을 뜨시고 혹시 어떤 소리가 들렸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저 비명 같은 건 뭐죠?
새소리.
새소리예요?
아니, 새소리 비명으로 알고 아니에요.
<laughs> 아니, 새가 우와! <laughs> 자, 어떤 소리 들었어요? 어떤 소리가 들려요?
찻소리.
차 소리. 네. 또 바람 소리.
바람 소리.
또
땡 소리?
땡?
어디서 띵 소리?
땡 소리. 예, 또 무슨 소리 들었어요? 혹시 자기 숨소리도 들렸어요?
아니요.
자세히 들으면 들려요. 정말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들으면 자기 숨소리도 들립니다. 어떤 냄새가 나셨어요? 어떤 향기가 나세요?
풀 냄새, 풀향기.
풀냄새, 풀향기,
풀냄새. 또?
고기 냄새.
네?
고기 냄새.
네, 대단한 후각을 가지셨네요.
밤새 고기를 구워가지고.
아, 고기 냄새. 아, 저는 모기 냄새라고 그러는 줄 알고. 모기 냄새를 어떻게 하나. 고기 냄새. 또 어떤 향기가 나세요?
냄새 안 나요?
바람?
멸치 구이 냄새 안 나?
바람에 밀려오는 뭐 숲속 향기,
나잖아.
아니, 흙 냄새 나요.
흙냄새. 네. 우리가 잠깐 동안 한 30초도 안 돼서 눈을 감고 집중했더니 바람의 소리가 들리고 흙냄새가 나고 새소리가 들렸단 말이죠.
거짓말이지. 풀냄새 미쳤다, 내가.
근데 우리가 눈을 뜨고 일상생활을 할 때는 이것들이 너무 가까이 있는 소리고 원래 있는 소리지만 안 들립니다. 냄새가 안 느껴지죠.
없는 것이 아니라 있지만 우리가 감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 감지가 되냐? 우리가 집중하고 바라보고 그것들을 focus on 할 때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 옆에 있는 들풀들, 들꽃들의 이름을 다 아십니까? 이런 거 뭔지 아세요? 저희 어머니는 아시던데. <laughs> 저희 어머니는 딱 보고 뭐 이거 뭐라고 하시던데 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시나요? 모르죠. 여러분들은 이것들의 쓸모를 아십니까? 왜 이것들이 있어야 되는지, 이것들이 자연 생태계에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 아세요? 아마도 우리는 잘 모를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벌레들과 저 이름을 알 수 없는 풀의 연한과 그 쓸모를 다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저 작은 것들까지도 다 이름을 가지고 계시고 그 쓰임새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비가 오면 비가 온다고 걱정하고 땡볕이 오래 가면 덥다고 걱정하지만 그 모든 것은 다 쓸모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온타리오 9월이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아세요? 생태계적으로 연어가 회귀하는 시즌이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어들이 그 비에 불어난 양 물에 불어난 양 때문에 회귀하는 연어가 이렇게 올라오는 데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우리는 비가 온다고, 아, 비가 온다, 비가 빨리 그쳤으면 좋겠다, 아, 비가 와서 축축하다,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땡볕이 오래 지속되면 그것도 그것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쓸모를 다 알지 못할 뿐 모든 것은 다 필요한 것들입니다. 때에 맞게 이른 비와 늦은 비로 또 적당한 햇볕으로 이것들을 자라나게 하시고 필요에 따라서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계획을 가지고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작은 들풀들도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입히시고 이끌어 가시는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향한 계획과 보살피심이 왜 없겠냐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헬라어로 살펴보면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가 아니라 문맥상 보라, 공중에 나는 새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강조점은 공중에 나는 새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한글로 읽을 때는 아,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고 하는 거구나 라고 하지만 이 문장에서 핵심은 보라라는 단어입니다. 헬라어 엠브레사테라는 단어입니다. 이 엠브레사테는 그냥 see가 아니라요, 이렇게 눈으로 그냥 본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영어로 하자면 turn your eyes upon, 이 정도 뜻이 될 겁니다. 당신의 눈을 들어서 무언가를 집중해서 바라보십시오. 눈을 들어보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그저 보이는 대로 보십시오가 아니라 눈을 들어서 사물의 이치를 관찰해 보라는 뜻입니다. 공중에 나는 새나 들에 핀 꽃은 하나의 예시일 뿐 이 본문에서 더 강조된 것은 보라라는 단어이죠. 잘 살펴보면 성경에 예수님의 설교는 늘 일상적인 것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설교는 거의 대부분 지금 옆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설교하셨어요. 옆에 들판이 있으면 들판의 꽃을 보라. 또 산에 올라와 있을 때는 산에서 하늘을 바라보라. 산을 향해서 우리의 눈을 들어보라. 이렇게 얘기하시고, 또 경작하는 시기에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 또 이렇게 추수하는 사람의 비유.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그곳 옆에 있는 상황들, 그곳의 지형들을 가지고 설교하셨습니다. 즉 모든 예수님의 설교는 옆에 있는 것을 가지고, 아주 우리에게 익숙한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셨다는 것이죠. 너무 일상적이고 평범한 것들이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통해서 깨우침을 주시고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삶에 지혜와 위로를 줄 수 있는 대단한 깨달음이 굉장히 멀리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흡족할 만한 안정감을 찾아서 진리를 찾아서 헤매고 있지만 사실은 그 위로와 그 안정감이 또 그 지혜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진리를 알지 못해서 진리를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대부분들은 진리를 알고 계십니다. 성경을 몰라서 성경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성경을 알지만 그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지 못할 뿐이죠. 살지 않으려고 애쓸 뿐이죠.
대부분은 우리가 알지만 신경 쓰지 않는 것들, 혹은 아직 모르지만 알고 싶지 않은 것들일 뿐입니다. 삶의 지혜는 어떠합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의 삶의 지혜는 굉장히 형이상학적인 철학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평범한 자연의 법칙, 일상의 삶 속에서 그 진리들을 발견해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위로는 멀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 바로 옆에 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의 눈을 들어서 그 광경을 멈춰서 바라볼 수 있는 능력, 평범함 속에 담겨있는 우주의 신비함을 발견하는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없을 뿐이죠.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6일 동안 온 세상을 만드시고 제7일이 되는 날 쉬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쉬라고 했기 때문에 일요일 날 자기도 쉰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도 안 나오고 나는 쉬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못된 깨달음이에요. 여기에서 쉬셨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사바스라고 하는 단어는요, 영어로 표현하자면 observe라는 뜻입니다. 즉 관찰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날 주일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서 뭐 거룩한 날을 하나님 앞에 뭐 신적인 뭐 맹세를 드린다 이런 뜻이 아니라 성경적인 뜻으로 해석하자면 관찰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요, 6일 동안 만물을 만드시고 7일째에 자신이 만든 모든 만물들을 바라보시면서 흡족해 하시면서 관찰하시고 좋으셨다. 이것이 바로 주일의 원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너무도 평범하게 허비하는 삶들을 멈춰서서 이러한 주일날 삶을 멈춰서서 돌아보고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너무도 평범한 것들이라고 생각했던 이 상황들 속에서 얼마나 많은 신비가 가득 차 있는지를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바라보는 평범한 광경들, 블록 사이에 피어난 잡초들, 제가 보니까 우리 동네의 블록 사이에 상추가 맺혔더라고요. 어느 집에서 날아와서 <laughs> 거기에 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길 가는 블록 사이에 상추가 맺혔어요. 자연의 신비죠. 아스팔트 그 딱딱한 데를 뚫고 잔디가 나왔어요. 자연의 신비죠. 그것들을 보면서 여러분 힘을 얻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도 마치 아스팔트와 같이 답답하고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가운데 있지만 저 풀들도 솟구치고 나오는데, 아, 나도 힘을 내어 솟구치고 나와야 되겠다. 아니, 저 상추가 이름도 알 수 없는 저 보도블록 사이에 피어났는데 오늘 이민의 삶을 살고 있는 이곳에서 외롭고 힘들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지만 나도 저 상추처럼 피어나야지 이러면서 힘을 얻고 신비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름 사이에 비치는 햇빛, 뛰어노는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제 시간에 도착한 버스 속에서도 우리는 얼마나 큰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를 두르고 있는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처음에 시작했던 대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눈을 뜨셔도 되고 감아도 됩니다. 이 시간에 집중하여서 여러분 발 옆에, 여러분 앞에, 여러분 위에, 여러분 옆에 있는 것들을 집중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말씀들을 하시는지, 어떤 격려, 또 어떤 위로, 어떤 도전을 하시는지 이 시간 잠깐 집중해서 바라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만할 때까지. 그만. 아니, 집중하라고 했더니 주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laughs> 너무 집중하셔서 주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깨웠습니다. 자, 여러분 삶의 이러한 신비는 우리의 삶에 아주 가까이에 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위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지혜는 여러분 삶의 바로 옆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에 아주 가까이 있는 것들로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새롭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정리하면서 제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 않아도 주님이 이들을 먹이시고 입히시지 않는가? 그런데 왜 우리는 이들보다 더 귀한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어디를 향해서 날아야 하는지, 무엇을 거두어야 하는지, 어떻게 창고에 모아야 하는지 오늘도 염려하고 있지 않습니까? 길에 이름 없는 작은 꽃을 보십시오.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도 이 작은 꽃처럼 정교하지 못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또한 존재만으로도 이렇게 아름답고 존귀한데 끊임없이 우리는 왜 자꾸 대단한 옷을 입으려고 하고 대단한 옷으로 나를 증명하려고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태초에 자연 만물을 만드시고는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얘기합니다. 무엇보다 좋은 것이 아니라 최상급의 표현입니다. 토브라는 단어는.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보다 좋다, 뭐보다 좋다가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을 최상급으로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보기가 좋았다는 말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속에 주어진 것이라고 보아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만드시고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죠. 중요한 사람이 되려고 또 존귀한 사람이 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존귀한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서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복의 선언을 들으십시오. 삶의 지혜가 필요할 때, 마음이 지칠 때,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할 때 멀리서 지혜를 구하지 마시고 오늘 우리의 삶에 펼쳐져 있는 사소한 것들에 주목하시기를 바랍니다. 눈을 들어 보십시오. 이 시간 마음의 눈을 드시고 마음의 눈을 열어 보시고 우리의 마음의 귀를 열어 우리의 삶에 숨겨져 있는 비밀들과 숨겨진 우주의 크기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평범한 것으로 우리의 삶에 비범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삶에 여러분들의 각 가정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